한밤중이었다. 전화벨이 울렸을 때 나는 깊은 잠에 빠져 있었다. 시계는 새벽 2시를 가리키고 있었다. 흐릿한 정신으로 전화를 받으니 수아의 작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떨리는 목소리로 그녀는 말했다. 할머니, 방에 있는 남자가 웃고 있어요. 그 말은 나의 심장을 쿵 하고 내려앉게 만들었다. 나는 즉시 잠이 깨어났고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방에 있는 남자라니. 도대체 무슨 소리란 말인가? 수아는 내 외동딸의 딸, 나의 유일한 손녀였다. 그녀는 7살이었고 몇 달 전부터 알 수 없는 두려움에 시달리고 있었다. 나는 벌떡 일어나 손전등을 들고 수아의 방으로 달려갔다. 복도는 어둡고 고요했지만 나의 심장은 요란하게 뛰었다. 수아의 방문을 조심스럽게 열었다. 방 안은 희미한 달빛이 들어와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었다. 수아는 침대에 웅크리고 앉아 있었고 그녀의 작은 몸은 담요 속에 파묻혀 떨고 있었다. 그녀의 눈은 공포로 가득 차 있었고 나를 보자마자 달려와 나의 품에 안겼다. 나는 그녀의 등을 쓸어주며 괜찮다고 속삭였다. 그리고 방 안을 둘러보았다. 옷장은 굳게 닫혀 있었고 창문도 잠겨 있었다. 특별한 것이 보이지 않았다. 나는 수아에게 물었다. 누가 있었어? 수아는 고개를 저으며 침대 밑을 가리켰다. 흐느끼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나는 손전등을 비춰 침대 밑을 자세히 살펴보았다. 먼지와 오래된 장난감들만 보였다. 하지만 그 순간 나의 손전등 불빛이 뭔가에 멈춰섰다. 작고 검은 물체. 그것은 휴대폰이었다. 그것은 바로 나의 사위, 수아의 새아버지인 민준의 휴대폰이었다. 심장이 다시 한번 쿵 하고 내려앉는 느낌이었다. 그것이 왜 수아의 침대 밑에 있었을까? 그가 왜 한밤중에 이곳에 있었을까? 수아의 공포는 단지 꿈이었을까? 아니면 이 휴대폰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었을까? 이 모든 것이 나에게는 너무나 혼란스럽고 두려웠다. 나는 그 휴대폰을 손에 쥐었고 차가운 금속의 감촉이 나의 손을 얼어붙게 했다. 그 밤 이후로 수아는 잠을 제대로 자지 못했다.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고 작은 소리에도 움찔거렸다. 학교에서 돌아오면 자기 방에 들어가지 않으려 했고 늘 나의 곁에만 있으려 했다. 나는 그녀의 눈에서 사라지지 않는 그림자를 보았다. 그 그림자는 나의 마음속에도 드리워졌다. 민주는 나의 딸 지은과 재혼한 지 3년이 되었다.
그는 처음에는 아주 좋은 사람처럼 보였다. 수아에게도 잘해주었고 지역 사회에서도 존경받는 사업가였다. 하지만 나는 언제부터인가 그의 미소 뒤에 뭔가 차가운 것이 숨겨져 있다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다. 특히 수아가 민준을 두려워한다는 것을 알게 된 후로는 나의 의심은 커져만 갔다. 민준은 밤늦게까지 거실에서 일을 하는 척하곤 했는데 나는 그의 시선이 수아의 방 쪽으로 향하는 것을 여러 번 보았다. 그리고 새벽에 화장실에 가려고 복도를 지날 때면 민준이 수아의 방문 앞에서 서성이는 것을 목격하기도 했다. 그는 항상 나에게 들키면 아무렇지도 않은 듯 행동했지만 그의 눈빛은 불안정하게 흔들렸다. 나는 내 딸 지은에게 이 모든 것을 이야기하려 했지만 그녀는 항상 민준을 옹호했다. 엄마, 민준은 수아에게 너무나 잘해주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무슨 나쁜 짓을 하겠어요. 수아가 그냥 악몽을 꾸는 거겠죠. 딸은 자신의 남편을 너무나 믿고 있었다. 혹은 믿고 싶어 하는 것처럼 보였다. 그녀는 민준의 친절과 너그러움에 기대어 살고 있었고 그를 의심하는 것 자체가 자신의 삶을 위협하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듯했다. 나는 지은이에게 수아의 눈에 드리워진 그림자와 그녀의 작은 몸이 떨리는 것을 보라고 애원했지만 그녀는 고개를 저을 뿐이었다. 엄마는 왜 항상 문제를 만들려고 해요? 우리 가족은 평화로운데. 그녀는 오히려 나를 탓했다. 내가 너무 예민하다고. 쓸데없는 걱정을 한다고. 나는 점점 더 외로워졌다. 수아를 지켜줄 사람이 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수아의 상태는 점점 악화되었다. 그녀는 그림을 그릴 때마다 늘 어둡고 무서운 그림을 그렸고 사람의 형상을 그릴 때마다 늘 얼굴에 알 수 없는 미소를 짓는 그림자 남자를 그렸다. 그 그림자 남자는 늘 그녀의 방 창문 밖에 서 있거나 침대 밑에 숨어 있었다. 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지은에게 말하지 않고 몰래 수아를 데리고 소아정신과를 찾았다. 의사 선생님은 수아의 그림을 보더니 진지한 얼굴로 나를 바라보았다. 그녀는 수아와 몇 차례의 상담을 진행했고 나는 그 시간 동안 초조하게 기다렸다. 상담이 끝난 후 의사 선생님은 나에게 충격적인 사실을 이야기했다. 선생님은 수아가 오랜 기간 동안 정서적인 학대를 받아왔고 심지어는 신체적인 학대도 의심된다고 말했다. 수아는 처음에는 말을 하지 않으려 했지만 의사 선생님의 따뜻한 보살핌 속에서 조금씩 마음을 열었다. 그녀는 그림자 남자, 즉 민준이 밤마다 자기 방에 들어왔고 때로는 무서운 이야기를 하고 때로는 자신의 몸을 만졌다고 털어놓았다. 그녀의 작은 목소리로 털어놓는 그 고백은 나의 심장을 갈기갈기 찢어놓았다. 내 손녀딸이, 내 피부티가 그런 끔찍한 일을 겪고 있었다니. 나는 분노와 슬픔으로 온몸이 떨렸다. 의사 선생님은 경찰에 신고하는 것이 시급하다고 조언했다. 나는 망설일 틈도 없이 그 길로 경찰서를 향했다. 경찰서에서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모든 것을 이야기했다. 수아의 증언, 민준의 수상한 행동, 침대 밑에서 발견된 휴대폰, 의사 선생님의 소견. 나는 내가 아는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하지만 경찰은 나의 이야기에 시큰둥한 반응을 보였다. 민준은 지역사회에서 존경받는 인물이었고 자선 활동도 많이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었다. 그의 평판은 너무나 좋았고 나의 이야기는 그에게는 너무나 터무니없는 비난처럼 들렸을 것이다. 경찰관은 나에게 말했다. 할머니, 증거가 너무 부족합니다. 아이의 진술만으로는 수사를 진행하기가 어렵습니다. 게다가 그분은 지역에서 워낙 평판이 좋은 분이라서요. 그들의 차가운 시선과 무관심한 태도는 나의 심장을 더욱 얼어붙게 했다. 나는 애원했다. 제발 수아를 믿어주세요. 제발 수아의 고통을 외면하지 말아주세요. 하지만 그들의 대답은 변하지 않았다. 나는 절망감에 휩싸여 경찰서를 나섰다. 집으로 돌아와 나는 지은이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다. 수아가 그린 그림, 의사 선생님의 진단, 그리고 수아의 고백. 나는 지은이에게 제발 민준을 믿지 말고 수아의 편에 서달라고 애원했다. 하지만 지은이는 나의 말을 듣자마자 격렬하게 화를 냈다. 엄마, 어떻게 그런 끔찍한 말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민준을 모함하고 우리 가정을 파괴하려는 거예요. 지은이는 민준의 편에 서서 나를 비난했다. 그녀는 나의 말을 듣기는커녕 오히려 나를 이상한 사람 취급했고 수아에게도 왜 그런 거짓말을 하느냐고 다그쳤다. 수아는 엄마의 비난에 더욱더 깊은 상처를 받았고 그녀의 작은 몸은 공포와 배신감으로 더욱더 웅크러들었다. 나는 딸의 변해버린 모습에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다. 그녀는 더 이상 내가 알던 내 딸이 아니었다. 민준의 교묘한 조종에 완전히 넘어간 듯했다. 나는 가족 안에서 완전히 고립되었다.
수아를 지켜줄 사람은 나 혼자뿐이었다. 그날 밤 나는 밤새도록 잠을 이루지 못했다. 수아의 흐느끼는 소리가 나의 귓가에 계속 맴돌았다. 이대로는 안 된다. 이 집에서는 수아가 절대로 안전할 수 없다. 나는 마음속으로 결심했다. 내가 수아를 이곳에서 데리고 나가야만 한다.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그녀를 지켜야만 한다고. 다음 날 아침, 나는 조용히 짐을 쌌다. 수아의 작은 옷가지들과 몇 권의 동화책, 그리고 내가 가진 돈 전부를 챙겼다. 지은이와 민준이 출근한 사이 나는 수아의 손을 잡고 조용히 집을 나섰다. 수아는 나의 손을 꼭 잡았고 그녀의 작은 얼굴에는 알 수 없는 기대와 함께 아직 가시지 않은 공포가 교차했다. 우리는 버스를 타고 도시의 변두리로 향했다. 좁은 골목길에 다세대 주택이 밀집해 있는 곳이었다. 나는 그곳에서 작은 원룸을 얻었다. 한 달치 월세와 보증금을 내고 나니 나의 통장에는 거의 돈이 남아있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후회하지 않았다. 이곳이라면 수아가 안전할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이 있었다. 작은 방에는 침대 하나와 낡은 옷장이 전부였지만 우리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보금자리였다. 수아는 처음에는 낯선 환경에 불안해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안정을 찾아갔다. 그녀는 밤에 잠을 잘 때마다 나의 품에 안겨 잠이 들었고 악몽을 꾸는 횟수도 줄어들었다. 하지만 나는 매일 밤 불안감에 시달렸다. 지은이가 우리를 찾으러 올까봐, 민준이 우리를 찾아낼까봐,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의 턱없이 부족한 돈 때문에 두려웠다. 나는 수아를 위해 새로운 학교를 알아보고 전학 절차를 밟았다. 낯선 환경에서 수아가 잘 적응할 수 있을까 걱정했지만 수아는 의외로 씩씩하게 학교 생활을 시작했다. 나는 돈을 벌기 위해 파트타임으로 식당에서 설거지 일을 시작했다. 밤늦게까지 일하고 돌아오면 나의 몸은 파김치가 되었지만 수아의 밝아지는 얼굴을 보면 모든 피로가 사라지는 것 같았다. 우리는 비록 가난했지만 마음만은 풍요로웠다. 서로에게 의지하며 하루하루를 버텨나갔다. 수아는 점차 그림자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게 되었고 조금씩 웃음을 되찾아갔다. 그녀의 작은 어깨에 지워졌던 무거운 짐이 조금씩 벗겨지는 것을 보면서 나는 나의 결정이 옳았음을 확신했다. 하지만 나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항상 민준에 대한 분노와 복수심이 들끓고 있었다. 그는 벌을 받아야 마땅했다. 그가 저지른 끔찍한 죄는 결코 용서받을 수 없었다.
나는 매일 밤 기도했다. 정의가 실현되기를. 나의 손녀딸에게 상처를 준 그 남자가 합당한 처벌을 받기를. 그리고 나의 기도는 마침내 응답받는 듯했다. 어느 날 나는 식당에서 일하던 중 우연히 뉴스를 보게 되었다. 뉴스 화면에는 민준의 얼굴이 크게 비춰지고 있었고 그 옆에는 아동 성범죄 의혹이라는 충격적인 문구가 적혀 있었다. 나는 깜짝 놀라 뉴스를 자세히 보았다. 뉴스에서는 민준이 지역 아동들을 대상으로 상습적인 성범죄를 저질렀다는 보도를 하고 있었다. 여러 명의 학부모들이 용기를 내어 자신의 아이들이 민준에게 당한 일을 고발하고 나선 것이다. 충격적인 것은 민준이 아이들에게 접근하기 위해 자선 활동을 이용했다는 것이었다. 그는 아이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고 봉사활동을 하는 척하며 아이들에게 접근했던 것이다. 나는 뉴스를 보면서 온몸에 전율을 느꼈다. 나의 수아만이 아니었다. 다른 아이들도 셀 수 없이 많은 아이들이 그 악마에게 당하고 있었던 것이다. 뉴스는 또한 결정적인 증거로 민준이 아이들에게 보낸 음란한 메시지와 몰래 촬영한 영상이 공개되었다고 보도했다. 나는 뉴스를 보면서 눈물을 흘렸다. 드디어, 드디어 세상이 진실을 알게 된 것이다. 뉴스 보도 이후 상황은 급변했다. 경찰은 더 이상 민준의 평판을 신경 쓰지 않았고 전면적인 수사에 착수했다. 그동안 그를 옹호했던 지역 주민들도 충격에 빠졌고 일부는 자신들의 무관심을 반성하며 분노를 표출했다. 나는 민준의 범죄를 고발한 다른 학부모들과 연락이 닿았다. 그들과 함께 경찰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했고 수아의 증언도 다시 제출했다. 수아는 이제 혼자가 아니었다. 그녀와 같은 아픔을 가진 다른 아이들이 있었고 그들의 부모들이 함께 싸우고 있었다. 나는 그들과 함께 민준에 대한 재판 과정을 지켜보았다. 법정은 분노와 슬픔으로 가득 찼다. 민준은 끝까지 자신의 죄를 부인했지만 수많은 증거와 아이들의 용기 있는 증언 앞에서 그의 거짓말은 힘을 잃었다. 검사는 민준에게 최고형을 구형했고 판사는 엄중한 판결을 내렸다. 민준은 징역 20년형을 선고받았다. 그 순간 법정은 희비가 교차하는 감정으로 물들었다. 어떤 부모들은 눈물을 흘렸고 어떤 부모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나 역시 울었다. 기쁨과 슬픔, 안도감과 분노가 뒤섞인 복잡한 감정의 눈물이었다. 정의가 드디어 실현되었다는 사실에 감사했고 동시에 그동안 수아와 다른 아이들이 겪어야 했던 고통에 대한 슬픔이었다. 민준이 감옥에 간 후 나의 삶과 수아의 삶은 다시 한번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 수아는 이제 밤에 잠을 잘 때 더 이상 악몽에 시달리지 않았다. 깊은 잠에 빠져들었고 아침에는 밝은 얼굴로 잠에서 깨어났다. 학교 생활에도 잘 적응했고 친구들과도 잘 지냈다. 그녀는 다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지만 더 이상 어두운 그림자 남자를 그리지 않았다. 대신 밝은 햇살 아래서 뛰어노는 아이들의 모습과 알록달록한 꽃들을 그렸다. 나는 그녀의 그림을 보면서 마음의 평화를 얻었다. 그녀의 그림은 마치 그녀의 회복을 나타내는 거울과도 같았다. 그녀의 밝은 미소는 나의 삶의 이유가 되었다. 지은이는 민준의 재판이 끝난 후 완전히 무너져 내렸다. 그녀는 민준의 죄가 명백히 밝혀진 후에도 한동안 현실을 부정했다. 자신이 그를 믿었고 자신의 딸의 고통을 외면했다는 죄책감에 시달렸다. 그녀는 자신의 어리석음과 무지에 대한 후회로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냈다. 어느 날 지은이는 나의 작은 원룸을 찾아왔다. 그녀의 얼굴은 초췌했고 눈은 퉁퉁 부어 있었다. 그녀는 나에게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다. 엄마, 제가 너무나 어리석었어요. 제가 너무나 못난 엄마였어요. 지은이는 수아에게도 용서를 빌었지만 수아는 아직 엄마를 용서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돌릴 뿐이었다. 지은이는 그 후로 우리 곁을 떠났다. 어디로 갔는지는 나도 알 수 없었다. 그녀는 자신을 용서할 수 없었고 자신의 죄책감을 안고 홀로 떠난 것이었다. 나는 그녀의 선택을 존중할 수밖에 없었다. 언젠가 그녀가 자신의 아픔을 치유하고 다시 우리 곁으로 돌아오기를 바랄 뿐이었다. 지역사회의 태도도 변했다. 민준을 옹호했던 일부 사람들은 자신들의 행동을 후회하며 나에게 찾아와 사과를 했다. 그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무지했고 얼마나 오만한 태도를 보였는지 인정하며 수아와 나에게 용서를 구했다. 나는 그들의 사과를 받아들였다. 인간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고 중요한 것은 그 실수를 인정하고 반성하는 것이라고 생각했다. 지역사회는 민준의 사건을 통해 큰 교훈을 얻었다. 아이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하고 약자의 편에 서야 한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다. 나는 그들의 변화된 태도에 감사했고 우리를 지지해주는 사람들의 도움으로 수아는 더욱 빠르게 회복할 수 있었다. 나는 여전히 식당에서 일했지만 이제는 수아와 함께 보내는 시간이 훨씬 많아졌다. 우리는 함께 요리를 하고 함께 산책을 하고 함께 웃었다. 수아는 이제 완전한 아이로 돌아왔다. 천진난만하게 웃고 때로는 투정도 부리는 평범한 아이. 나는 그녀의 성장을 지켜보면서 깊은 만족감과 행복을 느꼈다. 그녀는 나의 삶의 전부였다. 그녀의 존재는 나에게 다시 살아갈 용기를 주었다. 수아의 이야기는 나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다. 무엇보다도 아이들의 두려움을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을, 그들의 작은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눈에 비치는 공포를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정의는 때로는 늦게 찾아오기도 하지만 결코 오지 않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 듣고 행동해야 한다는 것을. 나의 손녀딸 수아는 이제 어둠 속에서 벗어나 빛을 향해 걸어가고 있다. 그녀의 앞날에는 아름다운 햇살만이 가득하기를 나는 간절히 기도한다. 나는 그녀의 곁에서 영원히 그녀를 지켜줄 것이다. 나의 작은 영웅 수아를, 그녀의 모든 것을.